나에게 봉사란 보이지 않는 약속이다.
나에게는 봉사란 사랑과 감사합니다.
나에게 봉사란 사랑의 선물이다.
나에게 봉사란 작은 등불이다.
나에게 봉사란 생활의 기쁨이다.
나에게 봉사란 달콤한 초콜릿이다.
나에게 봉사란 신뢰와 정성이다.
나에게 봉사란 어울림, 사랑이다.
나에게 봉사란 행복한 중독이다.
항상 기쁘게 나눔 활동을 하고 있는 나눔 플러스 천안시 지부장 소영진입니다.
대한적십자사 한마음 봉사의 장수현입니다.
적십자 천안지구협회 일봉동 봉사회 소속으로 있는 이울순이라고 합니다.
예산군 자원봉사센터 오가면 거점 캠프 상담가 추영애입니다.
대천사동 거점 캠프 상담가 정태경입니다.
연분홍 꽃처럼 부드럽고 화사하게 살고 싶은 윤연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봉사가 천직인 줄 알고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윤종순이라고 합니다.
사단법인 나눔과 기쁨 아산지부 상임대표이며 아산시 사회복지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김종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당진지구협의회 홍보부장을 맡고 있으며 적십자 송학봉사회 회장을 역임하고 있는 김서인입니다.
자원봉사를 하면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겸손함을 배우고 나눔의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참 보람되는 일이란 거는 내가 몸이 안 아프고 아프고 떠나서 그분들이 오셔갖고 식사를 매일 오셔가지고 드실 때가 제일 감사드리고 또 그걸 하고 가면 마음이 편해요.
십시일반 협동하여 함께하는 즐거움을 알게 하는 자원봉사가 정말 아름답다고 느낀 적도 있었습니다.
잘 먹었다고 하시는 인사 한마디가 자원봉사를 하면서 힘든 순간들도 모두 잊어버리고 앞으로 더 잘 해야겠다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곳에서 봉사를 하고자 할 때 정성을 담아서 상대방에게 감동을 주고자 하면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는 내 자신이 더 큰 기쁨의 감동은 물론이고 희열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더 많은 분들이 봉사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봉사할 때는 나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봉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를 다스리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욕심을 버리고 초심을 잃지 말고 주어진 임무를 끝까지 완수하는 봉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마음 가는 대로 눈이 가는 대로 나 자신이 봉사활동에 임하다 보면 어느 순간 활기찬 생활을 하게 되고 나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원봉사는 아르바이트가 아닙니다. 대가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편견 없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함께해요. 화이팅!